유럽을 정복한 귀여움의 역습.
지금 유럽 전역을 점령하고 있는 외래종이 있습니다. 바로 한반도에서만 서식하던 토종 다람쥐인데요. 천구백육십이 년 외화벌이가 절실했던 한국 정부는 야생동물 수출에 나섭니다. 그리하여 당시 야생동물 담당 기관이 강원도 일대에서 육백오십오 마리를 포획해 해외로 내보냈습니다. 이 작은 다람쥐 한 마리당 일 달러에 판매된 건데요. 당시 노동자 월급에 비하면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. 외국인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. 다른 종보다 유독 사랑스러운 외모 덕분에 순식간에 완판되었으며 천구백칠십 년 한 해에만 무려 삼십만 마리가 수출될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포획이 전면 금지되기 전까지 일본과 유럽으로 수백만 마리가 태평양을 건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애완동물로 팔려간 한반도 다람쥐는 생각보다 강했습니다. 우리에서 탈출하거나 주인이 방생한 개체들이 프랑스를 시작으로 유럽 전 지역으로 퍼져나가며 야생 정착에 성공한 것인데요. 이상 징후를 감지한 프랑스 연구팀이 유전자 분석에 들어갔습니다. 처음엔 원래 아시아 전역에 널리 퍼진 종이겠지라고 생각했지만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이 다람쥐의 원서식지는 오직 한반도 하나뿐이었던 것입니다. 제한된 영역에서 살아남은 종이 오히려 새로운 환경에 강한 생존력을 보인 셈입니다. 한편 현재 유럽연합은 이 다람쥐를 침입 외래종 백에 올려 공식 모니터링 중이라고 합니다. 결국 일 달러의 귀여움이 반세기 뒤 유럽 생태계 교란의 주범이 되어버린 아이러니한 상황.